주님을 찬양합니다. 더 크게 박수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아멘. 앞뒤 좌우 인사하세요. 그대가 나의 동역자입니다. 시작. 우리 함께 약속의 땅을 정복하러 갑시다. 아멘. 아, 소년원 사역을 이렇게 영상을 보고 또 킹덤 컨퍼런스 영상을 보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아, 소년원 사역은 이십 년 동안 제가 전도사 때부터 쭉 해오던 사역이고, 이제는 어, 제 영적인 아들들에게 이 사역이 넘어가서 사역들을 너무 잘 하고, 어, 또 그 다음 제자들이 또 어, 선두에 서서 치고 나가고 하는 모습을 볼 때, 아, 여러분 그 맛, 그것을 보고 있는 그, 그 맛이 어떤지 아세요? 내가 무대에서 마이크를 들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사실은 그것이 더 큰 기쁨이에요. 아, 이것이 아비의 마음이기도 하고, 어, 내 영적인 자녀들, 동역자들이 예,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쁨이 있습니다. 장성태 전도사님이 막 그 설교하는 하이라이트 영상 있잖아요. <laughs> 알코올 중독자로 왔는데, <laughs> 알코올 중독자로 와서, 장로 아들이지만 알코올 중독자로 와서 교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오지 않고 늦게 와서 졸고 있다가 축도하기 전에 나갔던, 아, 그런 소망이 없던 인생이었는데, 주님 만나서, 교회 만나서 지금 소년원 사역을 너무 잘 감당하고 몽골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준비되고 있는 이 모습을 볼 때, 아, 얼마나 감사한지. 예. 그 소년원 캠프를 위해서 또 킹덤 컨퍼런스를 위해서 최근에 우리 교회가 어, 자원하는 심령으로 여러분 뭐 소년원 후원해 주십시오, 킹덤 컨퍼런스 후원해 주십시오, 또 스피커도 바꿀 사람 바꾸세요. <laughs> 선교사님도 와 있습니다. 선교사님들도 집 내어줄 사람 내어주세요. 카드 받습니다. <laughs> 이런 거. 근데 참 감사한 게 우리 교회 성도, 성도님들이 얼마나 성숙하시고 멋진지, 아, 소년원 아이들을 위해서 간식을 섬기고 킹덤을 위해서 또 섬기시고, 소년원 그 원생들을 위해서 또 섬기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자기 집을 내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선교사님, 어떤 선교사님은 있는 동안 쓰시게 하라고 이렇게 또 게스트하우스를 막 결제해 주시고 자기 집을 내어주고. 아, 우리 교회 너무 멋진 것 같아. 예, 그리고 카드를 막 주면서 밥을 꼭 섬기시라고. 그러니까 제가 늘 물어봐요. limit가 얼마냐. 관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겹살 먹느라고 백만 원 넘어가고 막 그래도 얼굴 붉히지 않고. <laughs> 선교사들 문화적인 것들 정서 풀어줘야 된다. 영화 보여줄 사람 누가 없냐 하면 팝콘과 콜라까지 꼭 대접하라고 하고, 이렇게 저렇게 섬기시는 모든 분들, 또 현장에는 못 오셨지만 함께 중보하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아, 이 이번 사역은 아, 저와 또 우리 사역자들과 현장에서 뛰신 분들과 또 후방에서 함께 예, 후방 지원 사격을 통해서 기도한 우리 모두의 작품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인도하시고 또 영광 받으신 주님께 큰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오늘 말씀 제목이요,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말씀을 나눌 텐데, 오늘 말씀 제목을 보면 Promised Land 엠 이사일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약속의 땅 엠 이사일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의미합니다. 아, 또 우리가 Kingdom Conference 끝난 다음에 이재환 선교사님 오셔서 아, 요나 선교학교를 진행했죠. 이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재교육을 시켜드리고 싶었고 또 선교적인 영을 불어넣고 싶었어요. 스케줄 타이트했지만 어, 요나 선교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시간 가졌는데, 어, 엠 이사일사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 전파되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우리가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이런 걸로 싸우지 말고 전천년이면 어떻고 후천년이면 어떻고 무천년이면 어떻고, 중요한 것은 복음이 열방에 증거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탁상공론에 있지 말고 사역의 현장에 가자. 할렐루야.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을 선포했는데 이번에 또 그렇게 요나선교학교 핵심 메시지가 엠 이사일사였습니다. 어, 강의를 마치고 중간중간에 식사하면서 티타임 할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컨미션과 오메가 교회가 엠오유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 이재환 선교사님은 컨미션 국제대표이기도 하고 온누리교회의 선교훈련 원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온, 삼십 대 때 하용조 목사님과 영국에서 유학할 때 만나셔서 그때부터 지금 사십오 년 동안 쭉 관계를 맺고 오시고 온누리교회 선교를 셋업하신 분이세요.
그 노하우와 그 전문성, 또 하시는 말씀이 커미션 아이디를 선교사님들이 좀 마음껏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선교지에 가면 중요한 게 열심히 내 혼자 일하면 되는 게 아니라 선교사 네트워크가 있고요. 그 네트워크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냥 나와서 사는 사람들이 내가 선교사다 이런 사람 되게 많거든. 선교 훈련 받지도 않고 파송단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삶은 엉망인데 선교사다 하니까 이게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선교사님들은 케이더블유엠에이에 우리 비전스테이션에 속해 있고 제가 거기 이사이기도 하고 아주 좋은 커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환 선교사님께서 커미션과 우리 비전스테이션 오메가 교회와 엠오유를 진행하자고 하면서 어, 선교지 현장에서 커미션 아이디를 얼마든지 활용해도 좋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양쪽에 다 이익인 거예요. 커미션은 젊은 사역자들이 많이 없는 이 한국 상황 가운데 또 젊은 선교사들을 함께 섬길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고, 우리는 아, 인력들은 많지만 선교 경험이 아직은 적고 선문 전문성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고 고민하는 가운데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단체 커미션과 함께 네트워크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우리가 함께 사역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걸 쭉 보면서 이번 연합선교학교를 보면서 우리 교회의 선교 시즌이 바뀌었다라고 느꼈어요. 선교 시즌이 지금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는 이번 오월 달에 몽골을 가지만 다음 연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월 달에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선포했어요. 왜냐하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아주 블루오션입니다. 네옴시티나 이런 전 세계적인 그 대기업들이 들어와 있고요. 이제 젊은이들을 막 일으키고 있는데 거기에 네옴시티 어마어마한 재정들이 거기에 부어지고 있는데 그 척박한 천사백 년 동안 열리지 않았던 사우디가 이제 한 오 년, 육 년 전에 열려서 사우디 가운데 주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고백처럼 남의 터 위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심겨지지 않은 곳에 우리 교회가 달려 들어가서 복음을 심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사우디로 누군가 나갈 줄 믿습니다. 앞뒤자고 인사하세요. 네가 가라 사우디. <laughs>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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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사우디. 시작.
예, 예. 하나님 말씀 보실까요? 오늘 엠 이사일, 따라서 엠 이사일사. 이것이 우리 교회의 이제 중요한 종말론적 메시지가 되는 키가 될 거고요. 이제 굿즈가 나오면 저는 벌써부터 여름이 다, 여름이 기대가 돼. Promised Land 엠 이사일사, 약속의 땅. 그게 뭡니까? 주의 복음이 증거돼야 되는 그 땅 아닙니까? 그 땅, 열방의 복음이 증거되면 그때 주님 오시리라. 그래서 막 뛰면서 주님 예배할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크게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이 하늘나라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돼 모든 민족들에게 증거될 것이다. 그때서야 끝이 올 것이다.
아멘.
아멘.
네, 이 엠 이사일사 선교적 종말론 핵심 구절 메시지는 아, 예수님께 제자가 질문했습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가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어느 누구에게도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먼저는 현혹되지 않고 미혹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 어떤 예언자가 있고요, 어떤 누가 사도라고 하고 막 그런 거 너무 믿지 마세요. 그냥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게 최고입니다. 아멘입니까? 말씀 붙잡고 막 기도하는 게 최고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거 아닙니다. 현혹되지도 마십시오. 미혹되지도 마십시오. 마음 빼앗기지도 마십시오. 그냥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교회 중심으로 선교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말씀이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거짓 예언자, 선지자, 적그리스도들이 등장한다. 정, 종교적 혼란이 시작된다. 두 번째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전쟁의 소식과 소문을 듣게 될 것이다. 정치적 혼돈이 시작된다. 이제 전쟁이 막 일어나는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세 번째, 칠 절 말씀에 보면 민족과 민족이 서로 대항해 일어날 것이다. 아랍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이 대항합니다. 서로 전쟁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이런 마지막 때의 현상이다. 다섯 번째, 칠 절 하반절에 기근과 지진이 생길 것이다. 기후 변화가 있을 것이다. 기후 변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진통의 시작일 뿐이다.
징조이고 진통의 시작이다. 본격적으로 진통이 시작되면 어떤 일이 있는가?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런 후에 사람들이 너희를 핍박당하도록 넘겨주고 너희를 죽일 것이며 모든 민족이 나로 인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여기서 너희가 누굽니까? 이 질문 누가 했어요? 제자들이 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이죠. 이 말씀에 대한 선포는 일차적으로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메시지이고요. 두 번째 영적으로 해석하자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해당하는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유대인들, 이스라엘 Messianic Jew들, 유대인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있는 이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요, 너희가 흩어졌는 너희들이 때가 되면 고토로 돌아오리라, 이런 말씀이 이사야, 예레미야에 아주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한 명도 남김없이 모두 돌아올 것이다 말씀하세요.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디아스포라 유대인 이 사람들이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알리야, 이스라엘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성경은, 성경이 진리라면 성경은 다 성취될 것입니다. 저는 그대로 믿어요. 근데 어떻게 가능할까 보면 히틀러 시대에 히틀러가 홀로코스트를 통해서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합니다. 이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할 때 사실은 신학적, 사상적 백그라운드를 제공했던 사람들이 종교개혁가들이에요. 어거스틴이나 또 우리 장로교회 루터나 어거스틴 이런 사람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어쩔 수 없어. 종교개혁은 위대한 일이지만, 위대한 일이었지만 어거스틴이나 루터는요, 유대인을 개와 돼지 같이 취급했어요. 그래서 이 신학, 이런 책들을 통해서 히틀러가 힘을 받아서 유대인을 학살하는데 이 신학적 자료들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육백만 명 학살할 때 독일 교회가 침묵해요. 자, 엄청난 핍박과 고난이 홀로코스트를 통해서 터졌어요. 그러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어떻게 돌아올 것인가? 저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 마지막 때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냐면 홀로코스트와 같은 유대인들을 향한 대핍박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다 라고 믿어요. 그래서 미국에, 영국에, 또 에티오피아에, 또 러시아 쪽에 많이 있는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엄청난 유대인들을 향한 대대적인 핍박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거기에 견디지 못하고 알리야 할 것이다. 사실 지금도 알리야 운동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은 그 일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자, 그때가 되면 너희를 핍박당하고 너희를 죽일 것이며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면서 가짜 예언자들이 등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불법이 더 많아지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자, 그런데 이게 마지막 때 그림인데, 그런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굳게 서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기분 나쁘다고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이제 안 됩니다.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강한 영이 부어져야 돼요. 강한 영이 어떻게 부어집니까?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부어지게 돼요. 이런 소년원 사역이나 헌신, 순종, 이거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헌신한다는 것, 순종한다는 것은 내 자아를 꺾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멈춘다는 거예요. 내 뿔을 깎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엎드린다는 거거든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내 영이 강화되기 시작해요. 웬만한 일에는 흔들리지 않게 돼요. 우리 사역자들이 킹덤 때, 이제는 뭐 소년원 캠프 때는 뭐 백사랑 목사님, 권원주 목사님 이런 사람 안 들어갑니다. 킹덤 때 이제는 그 밑에 전사님들이 다 진행해요. 너무 잘해. 제가 기뻤던 건 뭐라고 했어요? 제가 했던 그대로 그 디엔에이가 그대로 전수되고 있어요. 첫날부터 새벽 네 시까지 안 재우는 거야. 근데 간증하는 거 보세요. 어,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예? 몸 편하게 하고 맛있는 거 먹이고 뭐 좋은 옷 입히고 그래야지 행복한 게 아닌 거예요. 영적인 사역에 깊이 involve 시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내 삶을 갈아 넣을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데요. 이때 우리는 영혼의 만족이 부어지게 되는 거죠. 킹덤 때 보십시오. 우리 권원주 전사님이 전체 디렉팅 했어요. 얼마나 잘해요. 영적인 포인트를 탁탁탁 치면서. 백사랑 목사님 그 교사 특강 때 제가 했는데 이제부터 넘겨줬어요. 한번 해보라고. 공동대표니까 이제 세웠어요. 제가 소개했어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라고, 나보다 더 위대하다고. 그리고 다 허깅하고 마이크를 넘겨줬어요. 그리고 나는 다른 데 가서 놀다가 <laughs> 끝날 때쯤에 딱 들어와서 딱 이제 보니까, 아, 교사 선생님들, 목사님들 눈에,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는 거예요. 아, 뚫렸구나. 돌파됐구나. 여러분, 그 기분이 먼저, 이 기분을 느끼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영적인 자녀들이 앞에 나가서 뚫어내고 돌파하고 멋지게 사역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커피를 마시고 차를 마시고 어, 잘하고 있군. 화이팅. 왜냐하면 내가 다 해도 할 수 있는데 신앙의 전수와 리더십의 전수와 사역의 현장이 사람을 만들어내요. 여러분, 이번 소년원 캠프, 또 킹덤 컨퍼런스, 또 뒤에서 중보하는 중보자들, 재정적으로 후원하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 쭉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굳게 서 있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이 하늘나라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돼 모든 민족들에게 증거될 것이다. 그때서야 끝이 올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선교적 종말론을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요, 복음 증거하는 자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기록되어 있어요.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여러분, 우리가 소년원 캠프를 하고 킹덤 컨퍼런스, 이거 왜 합니까? 흔들어 깨우겠다는 거예요. 그냥 내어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냥 뭔가 한번 불을 내리, 불을 쏘시겠다는 거예요. 한국교회 다 넘어간다고 하고 청년들 다 넘어간다고 하지만 누군가는 외쳐야 되고 누군가는 불을 질러야 되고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이 복음을 전하는 발, 어떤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달려가죠. 어떤 사람은 쾌락을 향해 달려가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죠. 근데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여러분들의 발길이 가장 아름다운 줄 믿습니다. 우리 오메가 교회는 제가 문화선교회 선교 그 훈련학교를 드리면서 이런 결정을 내렸어요. 우리 오메가 교회 성도들은 무조건 선교사로 만들어야겠다. 전체 성도 백 퍼센트가 선교사. 따라하세요. 오른손 들으세요. 오메가 성도는 오메가 선교사이다. 아멘입니까? 첫 번째는, 첫 번째 선교사, 열방에 나가는 선교사입니다. 터키에 나가고 레바논에 나가고 나가는 선교사들. 그렇죠? 지금 한국에 다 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두 번째는 비전 선교사. 일터에서, 캠퍼스에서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를 일으키고 기도가 없는 곳에 기도를 일으키죠. 근데 한 가지 더 제가 배웠어요. 무릎 선교사. 무릎 선교사.
하루에 한 번씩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민족과 족속과 국가를 위해서 한 가정 혹은 한 개인이 한 민족과 족속과 국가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선교는요, 기본적으로 빼앗아 오는 자들과 빼앗기지 않는 자들과의 전쟁이에요. 어둠의 영들로 묶고 있는 그 영들을, 영혼들을 묶고 있는 어둠의 영들과 선교지로 날아가서 그 빼앗긴 영혼들을 찾아오기 위해서 애쓰는 선교사님들과의 영적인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예요. 그러니까 열방에 나간 선교사들과 비전 선교사들과 무릎 선교사들, 우리 교회는 무릎 선교사라고 할 텐데 무릎 선교사들 모두가 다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메가는 한 명도 그냥 교인이 없을 거예요. Church member, 목사 눈을 즐거워하게 만들고 자릿수 채우는 성도가 아니라 한 번뿐인 인생 더 늙어지기 전에, 여러분 더 결혼하기 전에, 여러분 아이들 낳기 전에, 아, 여러분이 바빠지기 전에, 삼십이 되기 전에, 사십이 되기 전에, 오십이 되기 전에 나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면서 한 국가와 족속을 마음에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무릎 선교사 말이죠. 할렐루야. 앞뒤좌우 인사하세요. 그대는 선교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선교사입니다. 엠 이사일사를 향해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이파이브 치세요. 엠 이사일사의 성취를 위해 달려갑시다. 시작. 함께 일어나십시다. 지금 국희쌤 얼굴이 확 펴졌어. 예상치 못한 수확이 있어요. 레바논으로 간다는 거야. 에스엠들 모집합니다. 레바논으로 가든 튀르키예로 가든 필리핀으로 가든 이집트로 가든 쭉쭉 인도로 가든 쭉쭉 가세요. 갔다 오면 교회 성전 지어 있을 거예요. <laughs> 우리는 지상 대명령에 헌신하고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 책임져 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거예요.
무릎 선교사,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자들, 비전 선교사, 열방 선교사, 엠 이사일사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인생을 드리는 자들. 저는 저런 여러분과 함께 이 위대한 여정을 함께 달려갈 것입니다. Promised Land, 약속의 땅을 향하여. 그 약속의 땅은 여러분들을 통하여 복음화될 것이고 정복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찬양하시면서 주님께 나아갑시다.